안녕하세요, 야구로그입니다. 오늘은 강로한과 김재유에 대해서 다뤄보겠습니다. 두 선수는 경남중 부경고를 같이 다닌 동기동창이라는 것을 포함해서 정말 비슷한 점이 많은 선수들입니다. 이 두 선수 모두 이번 시즌 민병헌의 공백이 생긴 중견수 자리를 메꿀 후보로 꼽히는 등 팀 내에서는 너를 넘어야 내가 산다는 그런 입장을 가진 선의의 경쟁자이기도 합니다. 먼저 비슷한 점을 보겠습니다. 동갑의 나이에 신체 사이즈도 거의 비슷하고 중학교, 고등학교를 같이 다녔고 대학교까지 마친 이후에 프로에 입단했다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프로필상에서 다른 점이라고는 이름과 출신대학교 정도라고 생각을 합니다. 두 선수의 플레이 스타일을 보면 차이점은 조금 더 도드라지긴 합니다. 강로한은 펀치력이라는 확실한 장점을 가지고 있는 반면 김재유는 스피드가 강점인 선수입니다. 강로한부터 보자면 본인 커리어에서 가장 많은 기회를 받았던 이천십구 년 시즌 순수 장타율이 일 할 삼 푼 오 리였는데요. 이 수치는 삼백 타석 이상을 기록한 롯데 타자들 중에서 사 위에 해당하는 기록일 정도로 장타툴은 괜찮은 선수입니다. 이천이십 년 시즌에는 일 군보다 이 군에서 더 오래 있었지만 절대 장타율은 일 할 사 푼 일 리였습니다. 장타툴은 있지만 문제는 역시 강로한에게 달려있는 꼬리표인 선구안이었습니다. 맞으면 큰데 맞히질 못하는 선수. 이게 강로한을 설명하는 문장이 되었을 정도였으니까요. 그런데 이천십구 년 일, 이 군 합쳐서 영 점 일오에 그쳤던 볼삼비가 이천이십 년 영 점 칠삼까지 개선되는 발전을 보이면서 이번 시즌 롯데 중견수 경쟁에 이름을 올리게 된 겁니다. 저는 강로한을 보면 한화의 이성열이 떠오릅니다. 선구안은 극악인데 힘 하나는 진퉁인 선수죠. 십칠 년에 프로생활 통산 볼삼비가 영 점 이칠에 불과하지만 이백 개에 가까운 홈런을 쳐내면서 프로에 자리 잡았거든요. 강로한도 본인의 장점인 장타투를 더 발전시킨다면 충분히 입지를 넓힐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이번엔 김재유입니다. 이천이십 년 롯데 제사의 외야수로 활약을 했고 현재 팀 내에서 정훈 다음으로 중견수 수비 경험이 많은 선수죠. 팀 내에서는 김재유를 흡사 나경민 정도의 역할로 활용하고자 하는 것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실제로 나경민과 김재유는 기록상으로도 비슷한 점이 많습니다. 도루 기록이나 타격 기록 모두 나경민의 살짝 다운그레이드 버전이라고나 할까요? 그렇다면 이제 두 선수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솔직히 두 선수 모두 일 군 붙박이로 활약했던 게 아니었기 때문에 샘플이 많지 않은 것을 감안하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홈런, 타점, 오피에스와 장타율은 강로한이 앞서고 있고 도루나 선구안은 김재유가 앞섭니다.
서두에 말씀드린 대로 야구 스타일이 극명하게 차이가 나죠. 서른 살이 된 두 선수가 일 군에서 자리 잡기 위해서는 약점을 메꾸는 것도 중요하지만 지금 시점에서는 가지고 있는 장점을 더 단련해서 자기만의 야구를 보여줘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파워의 강로한과 스피드의 김재유, 과연 누가 일 군에 살아남게 될까요? 이상으로 방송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